흐아! 악몽, 그저 악몽일 뿐이야. 이나, 손님이 찾아왔네. 내가 조준할 테니까 네가 쏴. 하! 자야, 우릴 떠나도 라칸은 버리지 않을 거잖아. 다 안다고. 아리? 진짜 그 아리 맞지? 내 리더십을 보여줄게. 그렇게는 안 되지. 황혼의 별, 드디어 만났군. 오늘 여기서 네 혼돈의 마침표를 찍어주마. 난장판이네. 아빠한텐 말하지 마. 좀 바쁘시거든. 이 어둠의 존재 남작, 내가 끝내주겠어. 늘 네가 별로였어. 이즈리얼, 그 특출난 매력은 혼자만 간직하라고. 태초의 빛을 위해 난 여길 변화시킬 거야. 그래야만 해. 카이사 등장. 준비 완료. 하! 완벽해. 20kill! 이제 그만 살까? 아직 이 모든 걸 바로잡을 수 있어. 아깝네. 5kill! 나쁘지 않네. 아칼리 안 돼! 이런 걸 바란 게 아니었는데. 10kill! 실력 좋은걸? 라칸, 네 안에는 아직 희망이 있어. 난 느낄 수 있다고. 이제 모두가 별 수호자를 알잖아. 그러니 우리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주자. 이걸 부탁해. 아, 그래, 좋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말도 안 돼. 어떻게 너 따위가. 이 힘은 어둠과 맞서 싸우기 위한 것만이 아니야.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한 거지. 소라카, 겁내지 말고 네 별빛을 따라가. 퀸, 이제 날 좀 믿어봐. 우린 모두 수호자라고. 싸우고 싶다고? 어디 덤벼보시지. 아칼리, 제발 내 말 들어. 너 이런 애 아니잖아. 지금이야! 와! <laughs> 혼자 다 먹을 셈이야? 남기고 싶은 유언이라도? 룰루, 네 별빛은 특별해. 맘껏 빛나게 해봐. 계속 밀어붙여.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. 이 방법뿐이야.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복숭아 젤리가 더 맛있지? 자, 다음은 누구지? 그래, 잘 놀았어. 그럼 이제 일어나라고. <laughs> 그래도 이나 마음엔 들었나 보네. 좋아, 하나는 보냈고. 명중! 누워있으라고! 별 수호자가 되니까 소원도 빌 수 있더라고. 다른 사람들은 어떡하냐고? 걱정 마. 내가 지킬 거니까. 위치 확인. 운명은 참 재밌어. 어떻게든 우릴 찾아오잖아. 정말 그들이 날 부르는 거야? 가야겠어. 금방 올게. 유감이야, 에코. 친구를 잃다니. 이런 건 그 누구도 원치 않았어. 쉴 시간이 어딨어. 어둠은 이미 패배했었어. 다시 그렇게 만들자. 고마워. 딱 필요했거든. 이나, 시작이 좋은데? 힘내자, 이나. 적들이 세게 나오면 우린 더 세게 나가는 거야. 처치해, 이나.
난 리더니까 모두가 날 주목하고 있다고. 태초의 별이 날 선택한 이유를 보여주겠어. 별 수호자의 첫 번째 규칙, 포기하지 말 것. 럭스, 난 네가 황혼의 별을 무찌르는 걸 봤어. 지금 날 시험하는 거야? 자, 다들 집중해. 실수 없이 가자고. 임무가 최우선이지. 그래, 해보자 이거지. 미안해. 이 어둠을 막아야만 했어. 이날만 기다렸다. 날 시험하겠다고? 어디 해보시지. 성장한다는 건 나만의 희망을 갖게 되는 거지. 하! 탈리아, 힘든 건 알지만 우리끼리 싸울 필요는 없어. 내가 도와줄게. 15kill! 멋진데? 이런, 내게 실패는 없어. 세계를 구하기 딱 좋은 날이네. 우르곳? 대체 왜? 소나, 밖에서 보니 정말 반갑네. 한 곡 연주해줄래? 하! 난 아직 태초의 빛을 믿어. 더 세게! 조심해서 모두 재집결! 하! 그게 네 능력이라는 거냐, 드래곤? 내 능력을 보여주지. 맹세는 말로 끝나는 게 아니야. 약속이니까. 별빛 공격이다! 별들이 모여서 온 우주를 밝히는 거라고. 지원 병력은 어디 있는 거야? 어디야, 어디냐고. 망설이지 말고 앞으로 전진! 어디 숨은 거야? 고통과 분노도 힘이 될 수 있어래. 내게 보여줘. 우리 별 수호자들은 두려움에 당당히 맞서야 해. 각 보석은 수호자를 상징해. 어떤 경우에도 우린 함께 싸우지. 날려버려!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일단 막아야겠어. 이 정도로는 안 되지. 좋아, 잔나. 그 잘난 지혜도 이제 안녕이네. 고마워, 이나. 역시 너밖에 없어. 내 친구들은 건드리지 마, 모르가나. 네 상대는 나야. 이나, 별일 없지? 아칼리, 그래. 내가 좀 심했지. 그래도 기회를 줘. 우리 한번 같이 이겨내보자. 이나는 네가 별로인가 본데? 다들 잘하고 있어. 더 압박하자. 좋아, 하나 배웠어. 이번엔 제대로 해보자. 깔끔하진 않았지만 괜찮아. 대체 무슨 꿍꿍이야, 신드라? 말 좀 해봐. 그러니까 우르고 대체 왜... 다른 별들이 날 부르고 있어. 움직이자. 생각보다 더 아픈데? 하지만 난 리더야. 쓰러질 수 없어. 쓰러진 자들을 위해! 맹세가 없이는 개구리도 없는 거야. 기분이 영 별론데. 어둠아 물러가라! 니코? 살아있었구나. 묻고 싶은 게 정말 많아. 아, 개구리는 좀 어때? 거기 있었군. 더 많은 악을 처단할수록 더 많은 생명을 구하는 거야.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내고 말겠어. 아칼리, 난 아직...
별빛이여, 내게로! 후아! 나에겐 친구와 가족, 그게 전부니까. 아니, 이럴 수가. 어서 자야를 데려올게. 전방 주시하고 뭘 해도 안 일어나는데 어쩌겠어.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 아휴, 진짜. 이나, 저런 게 뭐가 무서워. 꼭 잡고 말겠어. 후아! 방심하지 말고 수호자들이여, 나를 따르라. 신경 쓰는 거 다 알아, 징크스. 럭스가 말해줬거든. 대체 왜 숨기는 거야? 하, 좋아, 가볼까? 모두 날 믿고 있다고. 닐라, 이게 우릴 돕는 거야? 잘 알겠어. 명중! 신드라, 어떻게 우릴 배신할 수 있어? 암흑의 별? 정말? 무슨 말이야 대체? 하, 훨씬 좋네. 이나도 준비 완료? 난 혼자가 아니야. 두렵지 않아. 하! 조이, 우리의 운명이 이미 정해졌다고 해도 네가 그걸 그르칠 수는 없어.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되네. 내 친구들이 더 밝게 빛날 수 있도록 난 싸울 거야. 감히 날 막으려고? 이거 봐. 네가 좋아하는 꿀열매야. 아리, 럭스, 그들 모두가 이 길을 열어준 거야. 이제 내가 그 뜻을 이어갈 차례지. 금방 갈게. 라칸은 아직 널 믿고 있어. 언제나 그랬다고. 어쩔 수 없었어. 난 그저 별빛을 발사하는 마법 토끼의 친구일 뿐이라니까. 평범하지 뭐. 다 끝났어, 모르가나. 끝이라고. 복수는 안 좋게 끝나는 걸 너도 알잖아, 사라. 하하! 뽀삐, 내가 이겨도 넌 영웅이라는 걸 잊지 마. 도시를 자주 떠나본 건 아니지만 이거 정말 좋은데? 꼭 지켜내고 말겠어.